뇌리에 스며들게 주문을 걸어봐 yeah.
Banger after banger, tell 'em Tina Mina do it better. Banger after banger, tell me who could even do that better.
아, 삐까번쩍하구만.
차원이 달라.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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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이 앞에 저 큰 다리 있는 데가 안흥량이거든.
여기에 많이 빠졌나 보네.
When I'm thinking of you,
그래서 여기가 세웠구나.
수많은 해난사고가 많아서 배들이 많이 가라앉아 있었네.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태안 앞바다에서만 5척이 발굴됐대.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여기 엄청 많은 거래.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와, 화면에 담기지도 않는다. 배 왜 이렇게 커?
실제 1대1 스케일인 것 같아. 이게 국립이잖아.
아, 저 멀리서 찍어야겠다.
예산이 겁나 많거든.
잡히지도 않아.
Traveling, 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안 싣고 다녔으니까 저렇게 쌓고 쟁겼다는 얘기야.
아, 저 그릇이구나. 그래서 아까 배에서 건진 게 너무 많더만.
한 번 침몰하면 어마무시하다.
우와, 저렇게 싸서 가니까 잘 깨지지도 않았나 봐. 온전한 게 많잖아.
우리가 택배로 아무리 던져도 계란이 안 깨지.
<laughs>
그들만의 포장 방법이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택배가 계란으로 올지.
그러니까.
오, 진짜 국립. 와, 고퀄.
안 다 진짜.
고퀄, 고퀄. 믿고 보는 국립. 진짜 그대로 살아있네.
야, 신기하다.
불가사리 붙은 거 봤어?
와.
저 정도면 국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접시는 신경도 안 쓰겠다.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역시 국립은 멋있었다.
그렇지. 국립은 좋아.
역시 돈을 들인 게 티가 나.
엄청 뭐가 많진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퀄리티가 좋네.
그렇다.
중간에 또 비었네.
무슨 다리지? 안흥 나래교.
나래교.
오, 바람 불어.
아, 요렇게 정면으로 보니까 멋있네. 다리도 있고. 이렇게도 바로 신진대교 밑으로 연결돼? 그렇네. 역시 차박을 많이 하는 곳이지. 맞아, 우리 여기 뭐 조개 양식에 조개 캐고 사람들 막 그랬는데.
와, 여기 완전 차박의 성지네. 차박, 캠핑카, 뭐 카라반 난리네.
우리도 여기 한 번?
두 번 왔어, 두 번. 카라반 있을 때 두 번 왔어.
멀리도 왔네.
이렇게 넓고 만만한 데가 없었어.
<laughs> 맞아, 우리는 자리가 없으면 마음이 콩닥콩닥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렇지. 저기 화장실도 있고. 아, 이 건물은 뭐.
우리 그때 왔을 때는 저 다리만 건너고 저 박물관 같은 게 없었는데.
응. 맞아.
아, 여기 물가에 자리 좋아. 물 빠지면 그 돈 내고 조개도 잡을 수 있고 막 그랬는데.
맞아.
갑시다.
Hold up, now do what you do. Get loud, go ahead, get loose. Get down to business, tell everyone nothing's off limits. You can have anything you want. Anything you want.
와, 해산물이다.
Tell everyone you can have anything you want.
원산지 밖에 다 붙여놨어. 다 국내산이야.
가리비만 안 써놨어.
아, <laughs>
분명히 가리비가 다 있는 걸 봤는데 가리비만 안 써놨어. 여기도 가리비만 안 써놨어.
그렇네.
저 가리비.
적어놨네. 가리비 빼곤 다 국산이네. 닭강정? 닭강정 전혀.
소리 좀 하지 마. 닭강정 좀.
아니, 후식 먹는다며.
헛소리 하지 마. 닭강정. 너 닭강정 너 네 머릿속에서 아 지워버린다.
왜 내 머릿속에 닭강정을 지어?
레드선. 아니 뭐 봤다고 닭강정.
닭강정만큼 이렇게 2차 안주로 좋은 게 없어.
네 생각이지.
뭐 파는 것도 없구만 뭐.
서부시장 가봐야지.
그래, 가보자.
원래 깔리는 건 아닌가? 근데 엄청 사람이 많은 것 같긴 해. 시장 엄청 크네. 이 시간에 장사를 한다. 우리 보통 가면
주말에 잘 안 하는데.
북적북적합니다. 마스코트인가 보다. 생선을 머리에 쓰고 있어.
<laughs>
용왕인데 용왕? W는 뭐지?
따봉.
따봉. W 완도 아닌데 여기 태안 W 모르겠다.
완전 뭐 맞다. 지도로 봐서 바로 여기여야 해.
짜잔 짠 짠 짠. 군청 담벼락 옆에 있네.
아, 그래. 가보.
비 오는 날 딱이다.
야, 매생이가 이런 맛이 나네.
맛있지?
끓여 먹으니까 그냥 무침만 먹어가지고. 한잔 할까요? 아,
짠짠짠짠. 어우, 너무 맛있는데?
아니, 별로 생각도 안 했는데 스타터는 진짜 맛있다.
예쁘게 나왔는데 비벼주셔가지고 못 찍었어. 너무 빨리 나왔어. 안 먹었는데.
천천히 먹어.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니, 죽도 못 먹었는데 막 나오고 있어. 아우, 톡 쏘면서.
마음에 들어?
아우, 이게 소스가 많은데.
그 요리 제대로 하는 게
이거 닭강정이랑 비슷한데 괜히 샀네.
닭강정 맞지?
아, 닭강정 괜히 샀네. 내일 먹어야겠다. 아우, 너무 맛있다.
맛있어. 나머지 세 메뉴는 모두가 해삼이 들어있어. 요즘에 서울에서 삼선 메뉴 시켜서 내가 해삼 들어있는 꼴을 못 봤거든. 양장피에서 해삼 잘 안 넣어줘. 삼선은 원래 해삼이거든.
삼선은 대왕 오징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제발.
<laughs> 왜요?
대양 오징어랑 칵테일 새우.
제일 인기 있는 메뉴 양장피가 인기가 많아.
양장피.
소스가 너무 톡 쏘고 맛있어. 술안주로.
요리 자체가 너무 잘했어. 국룰이지.
아니, 맛을 보고 뿌려야지.
아니야. 맛을 해치지 않아.
했지.
이게 먹다 보면 느낀 게 뭐냐면 술 빼고 5만 골드잖아. 작은 돈이 아닌데?
작은 돈이야.
작은 돈이야 요새는.
요즘에 삼겹살만 먹어도
왜냐면 그냥 삼겹살 3인분 먹으면은 일단 45,000원부터 시작이야. 밥 하나도 안 먹어도 돼. 그러면 이게 싼 거야.
응.
야, 5만 원 내고 이렇게 먹는 게 어이없네. 대접받는 느낌이야.
잘 먹었어.
너무 잘 먹었어. 아니 뭐 돈 진짜 안 아까운데? 진짜 만족감 쩔어.
사실 나는 탕수육이 조금 먹고 싶었는데 탕수육이 안
아이 됐어. <laughs> 나중에 먹으면 되지.
아, 난 그래도 1순위는 매생이 죽이야.
아, 매생이 그건 좀 임팩트가 좀 컸어.
너무 맛있더라. 진짜 바로 해서 막 어우 맛있더라.
아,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먹었던 중식 중에 정말 마음에 드네. 아, 맛있네. 이제 집에 가자.
우리 집은 태안군청.
아, 군청 깔끔해요.
우리 다돌이 저기 이마 빼꼼 나와 있어.
아니 근데 <laughs> 이거 저것도 올라기 싫어서 여기 세웠냐고.
키가 커서.
나 이해가 안 간다고.
그러지 마. 그 말 함으로써 내가 저 차를 모자이크 해야 되잖아.
아, 저
위에 자리 올라. 아니, 올라가기 싫지. 위에 주차장이 넓은데. 그래.
나의 모자이크 시간 3분을 까먹은 거야.
3분까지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선생님?
집에 가서 먹어야겠어. 깐쇼새우 먹고 나서 못 먹겠어.
아, 칼초새우 진짜 맛있더라.
응.
어쩜 그렇게
집에 가서 먹자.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도 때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얼큰은 아니고 빨간 해장국.
멈추는 일은 없어.
아, 빨간 순대.
내게 닿기
나는 흰 거 먹고 싶었는데 흰 게 없더라고.
없어.
어, 흰 게 없어.
<laughs> 생겼어.
향해 가는 중. 어디서부터 멀어진 나
그만 좀 넣어.
원래 좋아하는데?
여긴
라면사리랑 공깃밥이랑 무한리필이야.
라면사리는 부대찌개 먹었을 때
뿐이라도 나쁘진 않아. 무섭지 않아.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이젠 잘 모르겠어. 내가 넌지 누가 난지 돌아갈 길은.